그냥 싹 해버립니다. 살다 보면 우리에게는 늘 핑곗거리가 생깁니다. 이것은 자기가 자기에게 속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핑계를 만드는 무의식을 용납하지 않는 것이 대결정심입니다. 하기로 했으면 그냥 해버리세요. 각오하고 결심하면 못합니다. 의식이 무의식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생겨납니다. 그러니 조금의 이유도 붙이지 말고 그냥 하세요. 아침마다 108배를 하겠다고 마음먹었는데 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조금만 더 자다가 하자. 오늘은 비가 오니까 내일부터 하자. 이렇게 온갖 핑계가 일어납니다. 그럴 때 그냥 일어나서 해버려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순간 일어나는 하기 싫다는 마음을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몇 번만 하면 싫은 마음이 사라집니다. 하기로 한 것은 그냥 싹 해버립니다.